인후편도염이 발생하는 위치는 주로 이 구강, 목 안쪽이죠. 그러니 이것은 저희와 같이 체계화되어 있는 한방 이비인후과 치료가 무엇보다 필요하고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음성이 잘 안 나오실 때도 발성작용이 잘 될 수 있도록 한약 약물 치료라든가 기본적인 침과 뜸을 떠나서 한방주사, 즉 약침이라고 하죠. 이러한 치료를 저희가 병행을 하기 때문에 목이 쉬거나 목소리가 작아졌거나 목의 통증이 심각해서 음식 섭취를 못해서 원장님 저는 물만 마셔도 목이 아파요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도 저희가 정확한 이런 치료를 통해서 많이 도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외에 인후염 자체로 인해서 또 고생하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이러한 인후염은요, 증상이 무엇보다 빠르게 없어질 수 있도록 치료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저희는 조부 때부터 이루어져 온 십수년에 걸친 이런 치료법이 있기 때문에 목의 통증, 인후의 통증, 편도의 통증, 삼킬 때의 통증 등을 빠르게 없애주고 기능을 다시 정상화시켜 줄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여기에 한약 복용, 그리고 목에 쓰는 인후 스프레이를 함께 이렇게 저희가 사용을 같이 하고요. 경우에 따라서 침과 뜸을 함께 병행을 한다면 통증도 적고 거부감이 적은 한방 치료로서 인후염의 재발까지 저희가 관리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